안녕하세요. 자연을 담다입니다. 요즘 목포에서 가장 핫한 목포 해상 케이블카를 탑승하고 유달산에서 바라보는 금빛 낙조와 아름다운 다도해의 풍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곳과 1박 2일 꿀정보, 꿀팁, 여행 코스를 저희 부부가 경험한 핫한 곳 위주로 소개해 드릴게요. 여행을 하실때 가까운 거리 순으로 시간 낭비 없도록 알려드릴 테니 목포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꼭 봐주세요. 첫 번째로 목포 해상 케이블카를 소개해 드릴게요. 2019년 9월에 개통을 했고 총 길이는 3.23km로 국내 최장 길이고 북항 스테이션에서 탑승하면 유달산 스테이션을 경유하고 기역자로 꺾여 해상을 지나 반달섬 고하도 스테이션에 도착합니다. 중간 코스인 유달산 스테이션의 옥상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다도해의 아름다운 수목 경치를 감상하며 포토존에서 사진 찍기도 좋고요. 여유가 되신다면 마당바위를 다녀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유달산 스테이션에서 마당바위까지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서 30분 정도 소요되는데 마당바위에서 바라보는 다도해의 풍경과 목포시의 모습은 보는 내내 여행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고하도 스테이션에 도착해서 전망대와 해안데크 산책로는 꼭 걸어보시길 추천드려요. 고하도 전망대 카페에서 국제커피 조향사가 로스팅한 아메리카노 한 잔의 여유와 고하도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전경도 너무 아름다우니 전망대에서 목포대교와 케이블카를 즐감하시고요. 해안데크를 따라 왼쪽으로 풍경을 감상하며 걷다 보면 해안데크 끝에 고하도 용머리 포토존에서 인증샷을 남겨보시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듯해요. 근처 맛집은 유달산 숯불갈비를 추천드려요. 유달산 숯불갈비는 음식도 정갈하고 실내가 엄청 넓고 편안하고 여유롭게 식사를 할 수 있고 저희 부부가 고하도 산책 올 때마다 오는 곳인데 황칠나무를 넣어 만든 황칠갈비탕도 일품이고 숯불갈비도 맛있어요. 가격도 괜찮고 분위기도 좋고 맛과 청결도 괜찮아서 추천드리고 싶은 곳이에요. 두 번째 가볼 만한 곳은 유달산 조각공원과 노적봉이고 유달산 조각공원은 북항 승강장에서 1.4km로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10분 내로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조각공원은 1982년에 개원한 국내 최초의 조각공원인데요. 총 104점의 조각이 전시되어 있고요. 근대 역사관을 가실 때 주변의 노적봉과 함께 잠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근대 역사관 1관하고 2관인데요. 2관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2관을 먼저 둘러본 후 1관을 보시면 좋고요.
이관은 원래 동양척식 주식회사이고 일본이 한국의 식민지화를 목적으로 창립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일제강점기 수난의 역사와 1920년대 말 잊혀져가는 목포의 옛 모습을 생생하게 되돌아볼 수 있는 역사인식의 산 교육장이에요. 그리고 근대역사관 1관을 오르다 보면 평화의 소녀상도 있고요. 1관은 구 일본 영사관이고 2014년에 개관된 1관은 근대 역사의 보물창고라고 불리울 만큼 목포의 시작부터 근대 역사까지 모든 것을 살펴볼 수 있는 역사 전시관이에요. 이곳은 호텔 델루나 촬영지로 핫한 곳이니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듯 해요. 주변에는 예쁜 카페거리가 있어요. 저희 부부는 이관 앞에 유달동의 로망스라는 감성 카페를 갔어요. 크루아상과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는데 크루아상도 맛있었고 옛 추억의 달고나도 함께 나와 맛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근처에 예쁘게 꾸며놓은 카페들이 많이 있으니 한 템포 쉬어가도 좋을 듯 해요. 네 번째는 시화골목이에요. 이곳은 영화 1987 촬영지인 연희네 슈퍼가 있어요. 연희네 슈퍼를 검색하면 바로 앞에 공영 주차장이 있고 편하게 주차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아요. 얼마 전 1박 2일 촬영지로 유명해진 곳이기도 해요. 시화골목은 80년 예전 모습 그대로 지금도 간직하고 있는 곳이고 지역 시인과 화가들의 벽화와 시가 가득한 곳이에요. 첫 번째 골목에서 세 번째 골목까지 있는데 두 번째 골목은 계단이 가파르지만 계단을 오르면 멋진 목포의 바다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햇빛이 따사로운 날에 좁은 골목길을 걷다 보면 옛 추억과 경치에 푹 빠져들게 되실 거예요. 근처에는 씨엘베이커리와 코롬방 제과가 있고요. 씨엘베이커리와 코롬방 제과는 목포에서 유명한 빵집이고 이곳은 전국 5대 빵집 중 한 곳이라고 합니다. 시그니처 메뉴인 크림치즈 바게트와 리얼 새우 바게트가 유명하답니다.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는 스카이워크예요. 스카이워크는 투명한 바닥을 통해 바다 위를 걷는 기분을 느낄 수 있고요. 목포 야경 명소로 손꼽을 만큼 목포대교와 고하도의 환상적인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주변의 감성주점과 바로 옆 배반동 201 카페는 젊은이들이 주로 찾는 hot place고요. 카페에서 바다를 보면서 커피 한 잔의 여유도 즐겨보시고 주변의 무지갯빛 가이드들은 인증샷 명소로 유명하답니다. 여섯 번째는 평화광장과 갓바위예요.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만큼 유명한 곳인데요. 풍화작용을 통해 만들어진 바위로 삿갓을 쓴 사람 형상을 하고 있어요.
평화광장은 바닷가 옆으로 길게 뻗은 산책로를 저녁에 야경을 벗삼아 갓바위까지 산책을 해보시는 여유도 누려보세요. 평화광장 앞에 저녁에 춤추는 바다 분수도 운영을 하지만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운영하지 않으니 이 점 참고하세요. 평화광장 주변 찐 맛집은 해촌이 있어요. 해촌은 목포 현지인이 자주 찾는 맛집으로 저희 부부도 가끔 들리는 곳인데요. 바지락 초무침, 바지락 전골, 바지락 낙지무침이 주 메뉴예요. 최근에는 내부 인테리어도 리모델링을 해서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 온 것처럼 분위기도 좋고요. 한번 드시면 음식이 맛있어서 다음에 꼭 찾는 곳이랍니다. 이곳은 가격도 좋고 맛있고 바지락 요리도 흔하지 않으니 여행 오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점심이나 저녁 시간대는 대기줄을 서야 하니 이 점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구찜을 좋아하신다면 포미 아구찜이 있어요. 포미 아구찜이 현지인이 주로 찾는 맛집인데요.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대중술을 팔지 않고 1인 기준으로 15,000원으로 1인분, 2인분으로 주문이 가능해요. 양도 푸짐하고 맛도 좋고 아구찜을 먹은 후 볶음밥은 오랫동안 고소함이 남아있는 맛있는 맛이에요. 최근에는 리모델링을 해서 내부도 깔끔해요. 근대역사관 근처에는 안골정이 있고요. 스텐 솥밥에 꼬리곰탕은 국물도 진하고 맛있어요. 하지만 소꼬리 가격이 비싸서 그런지 음식값은 비싼 편이라 가격이 상관없으신 분들은 한 번쯤 와볼만 해요. 이상으로 목포 가볼만한 곳과 맛집을 추천해 드려봤는데요. 여행하실 때 참고하시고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감사합니다.